오늘 만나볼 차량은 삼 세대 제네시스 G G80, 코드명은 알지쓰리죠. 제네시스 올 뉴 G G80 차량입니다. 디자인은 사실 에센시아 concept car라고 하는 제네시스 디자인의 미래를 알려주는 concept car를 통해서 한번 소개를 했었어요. quad lamp죠. Quad lamp랑 제네시스의 crest 그릴. 그래서 요 자체가 제네시스의 엠블럼, wing 타입의 엠블럼을 상징하는 그런 디자인인데요. 이 디자인은 저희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 첫 번째 에스유브이, 지브이에이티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됐던 디자인으로 family look을 잘 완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에서 봤을 때 한눈에 봐도 제네시스라는 걸 알 수 있게 하는 요소들이 듬뿍 담겨 있어서 그냥 이렇게 라이트가 점등되는 형상들이 어 저건 제네시스인데 요거를 바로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기 데일라이트가 두 줄로 해서 네 개가 들어오는데 도로에서 주행 중일 때 뭐 rearview mirror를 보거나 outside mirror를 봤을 때 어 뒤에서 오는 차가 제네시스구나 라고 알 수 있게 하는 요소. 이렇게 되게 특징적이죠. 지 나인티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제네시스만의 family look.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가 봐야 될 게 요거는 삼 세대 플랫폼, 삼 세대 플랫폼을 채택하고 있는데 되게 낮아졌어요. 네, 삼 세대 플랫폼의 특징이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저중심 설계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차가 상당히 낮아졌다. 낮고 넓어지면서 차가 더 스포티하고 존재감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예, 뭐 삼 세대 제네시스 지에이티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징적인 요소는 측면에 있어요. 예. 예, 여기 헤드램프에서 시작해서 쭉 이어지는 라인, 이게 parabolic line이라고 하는데 이게 여기서 쭉 이렇게 내려오죠. 어. 이렇게. 예. 이게 보편적인 차들은 헤드램프에서 시작하면 라인이 올라가요, 뒤로 갈수록. 그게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때문인데 제네시스는 클래식한 느낌을 위해서 이렇게 라인을, 예. 그래서 우아하면서도 약간 동적인 느낌을 함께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어, 뒷문 쪽부터 시작해서 사이드 캐릭터 라인이 하나 더 생겼어요. 이것도 약간 우리가 클래식해서 볼 수 있는 그런 풍성한 펜더의 볼륨, 그거를 형성한 디자인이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그거죠. quad lamp로 연결되는 방향지시등 라인. 예, 여기 들어오고, 네, 측면에는 막 군더더기가 없어요.
고급스럽네요.
되게 깔끔하게 디자인했고, 여기 도어 하단에서 시작되는 크롬 라인은 범퍼까지 쭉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은 거의 뭐 fastback 같은 느낌이 좀 있죠. 엄청 스포티하고 우아한. 예. 그리고 우리가 후면 얘기할 때 지브이에이티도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갔다는 라인이 있잖아요. 여기 또 들어가 있어요. 예.
오, 야, 이게.
그래서 트렁크 lid는 이렇게 끝을 말아 올렸고 트렁크 패널 쪽은 오목하게 라인을 팠어요. 쿼드 램프의 형상 그리고 오목하게 들어간 면 처리가 어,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네시스 디자인의 특징적인 요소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트렁크가 이게 사백 리터 중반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 엄청 크진 않아요. 후륜구동 세단이기 때문에. 예, 트렁크가 어,
아, 그러니까 진짜 좁네요, 이거? 그 골프백 한 이게 막 한 여섯 개, 여덟 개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 근데 걔는 에스유브이니까 지브이에이티는 어, 엄청 넓진 않은데 그래도 이전 세대, 이 세대 지에이티보다 트렁크가 좀 늘어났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실내, 실내 한번 보시죠. 어.
오,
사실 실내가
오, 오,
저희가 지난번에 소개했던 지브이에이티랑 같아요.
오, 오,
네. 전반적인 큰 틀에서의 디자인은 지브이에이티랑 동일하고, 근데 이게 세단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높이가 낮죠.
아, 네, 아,
네. 그리고 이 부분이 좀 달라졌어요. 약간 두 겹처럼 처리가 됐다. 라운드로 이렇게 한번 어, 감싸는 느낌을 준 게, 예, 좀 달라진 부분이다.
어, 그렇네요. 이렇게, 오, 이야,
예. 계기판의 컬러 십이 점 삼 인치 컬러 디스플레이 들어가고, 여기 인포테인먼트가 와이드 타입의 십사 점 오 인치에 들어간 거는 다 동일합니다.
오, 어, 이것도 지난번처럼 그 뭐 쓰리디인가?
예.
무슨 이렇게 입체, 음,
아, 맞아요. 쓰리디 기능도 들어가 있고, 예, 입체 영상 가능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이알로 지금 내비게이션이 가능하죠.
어, 네,
우드로, 리얼 우드 사용했다. 그리고 대시보드에는 가죽이 들어갔다.
어, 어, 여기, 여- 여기도 그거예요.
예, 그 다음에
스웨이, 스웨이드?
어, 알칸타라.
알칸, 알칸타라?
예, 알칸타라 내장이 들어갔고, 공조 컨트롤러는 터치 패널이 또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어, 근데 진짜 고급스럽네.
예, 그리고 음, 이게 제네시스 컨트롤러 그러잖아요. 이게 터치가 되거든요, 여기 부분이.
네. 아, 그때 했던 거 진짜 똑같네요, 진짜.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다이얼 타입의 변속기까지 다 동일하게 들어갔어요.
오,
예, 그래서 실내 어떤 구성이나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지브이에이티랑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스키스로도 있고, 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정품 옵션으로 양쪽에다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야, 근데 이거 뭐,
터치도 되고 여기 컨트롤러 패널로 조작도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하지만 이거 좀 뭔가 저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요, 음,
왜?
애 있는 입장에서 유튜브가 없다.
<laughs>
<laughs> 어, 유튜브가 없다, 이거는.
이거 외장 단자가 없네?
이게, 이게 의미가 없네.
어.
이게 디엠비고, 이게, 이게, 이게 좀 아쉽네요, 진짜.
애기, 애기 있는 집에서 이 차를.
그러니까 뭐 애기가 있던 누가 이제 뒤에 있는 사람이 볼 때 요즘 디엠비를 보지는 않으니까요, 요즘.
<laughs> 그쵸. 어. 그리고 뒷좌석을 위한 공조 컨트롤로 들어가 있고요.
그게 좀 아쉽네요. 어, 야, 이거는 사 인승 차네요, 진짜.
요것도 다 옵션입니다. 아, 오 인승이긴 하죠. 요거 올리면 되니까.
어, 근데 이거, 오,
그리고 아, 똑바로 앉아봐봐.
음.
이게 시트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전동 기능이 또 있어서 요렇게 어, reclining이죠.
오, 오, 오,
근데 케이티엑스 같은 느낌인 거지.
오, 음, 이거 엄청 좋네요, 이게.
그러니까 의자가 뒤로 가는 게 아니라 방석이 앞으로 나오는 reclining 지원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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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그리고 음, 그 전동식 sunblind, 음.
오, 어, 뒤가, 오, 오, 오,
뒷좌석에도 옵션을 넣으면 그 통풍과 열선 다 들어가고요. 이 구급차의 상징, 이거 이거 어, 엄청 편하더라고요.
오, 그쵸, 이거.
나 오늘 때 뒷자리 타 앉아봤는데 시트의 어떠한 질감이나 공간의 구성, 예, 편하죠.
어, 요, 진짜 편하네요, 이게. 그, 비싼 차 느낌 나네요, 진짜.
예, 그쵸. 이 세대 지에이티 같은 경우는 약간 뒷좌석을 위한 옵션이 더 있었어요.
음,
근데 이 차는 그런 만큼은 아니지만 뒷좌석을 위한 배려가 동급의 수입차보다는 훨씬 더 많이 돼 있다.
음, 음, 진짜 좋네요, 이게.
어. 헤드룸도 넉넉하죠.
네, 헤드룸도 넉넉해요, 되게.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거 선루프 한번 열었었는데, 이게 기존 그 선루프랑 좀 느낌이 달라요.
극, 극장식으로 열리죠.
여기 들어있어서 얘가 뒤에서 봤을 때는 요게 좀 걸리는 느낌?
어. 음.
그래서 그거는 뒷좌석이 좀 그랜저나 이런 거 그 뒤에 탔을 때는 이게 뻥 뚫린 느낌이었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그런 느낌은 좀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뒷좌석은.
음.
대신에 뭔가 떨어져도 안전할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실내는 아주 고급스럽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다.
<laughs> 여기가 있으니까. 어, 근데 진짜 이게 알칸타라 좋네요, 이게.
음. 공간 여유롭고, 마찬가지로 중간에 턱이 높아서 사람이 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견이 싫어하지만 여기 아이소픽스가 숨겨져 있는 타.
<laughs> 이게 진짜
그래서 뒷좌석도 고급스럽게, 예, 마무리, fit, fit and finish라 그러죠.
네.
마감과 마무리가 참 잘 돼 있다.
어우, 진짜, 진짜 좋네요, 이게.
들은 삼 세대 지에이티의 최상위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천오백 씨씨 사기통 터보, 이천이백 씨씨 사기통 디젤, 그리고 삼천오백 씨씨 육 기통 터보 세 가지 엔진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네, 삼천오백 씨씨 육 기통 터보고요.
아, 어우, 음, 어우, 어우,
삼백팔십 마력의 최고 출력과 오십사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
어우,
변속기는 자동 팔 단, 굴림 방식은 사륜구동. 네.
어우,
지브이에이티랑 powertrain이 비슷한데 지브이에이티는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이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굳이 또 그게 필요가 없어서 디젤은 사 기통 이천이백 씨씨로 했고 휘발유 엔진은 동일합니다.
네, 음, 음, 안에서는 진짜, 어우,
자, 승차감도 한번 우리 엉덩이 예민한 최기현 한번 보시고,
야, 승차감은 이제 투아렉 이후로 지금 제, 어, 어우, 어, 근데 이게 되게 좀 비싼 차, 비싼 차네요, 이게.
제 서스펜션을 당할 수는 없죠. 네. 네.
어머머머.
승차감을 먼저 이야기하면 이 차에는 여기 카메라가 있거든요. 에이다스를 위한 카메라가 있는데 지브이에이티도 그랬지만 이 카메라가 전방의 노면의 정보를 확인해요.
음.
그래서 방지턱이 있는지 pothole이 있는지 보고 그게 있으면 댐핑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음.
와, 이게 진짜 좋은데, 승차가.
예. 그쵸, 승차감.
어, 이게 의외로 너무 좋은데?
근데 에어서스에 비할 바는 아니야, 승차감이. 그죠?
어, 그래도, 어, 이게, 야, 이게 기대 이상이에요.
어. 일반적인 서스펜션을 탑재한, 그리고 이십 인치의 휠을, 어, 적용한 차량으로 보자면 승차감 진짜 좋은 거예요.
오. 어, 이십 인치인데 이 정도면, 오.
예. 저는 그래서 승차감 자체만 보면 지 나인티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았어요.
야, 이거 생각보다 좋네요. <laughs> 오, 예상을 뛰어넘는 또.
음. 네. 그리고 전반적인 승차감이 되게 컴포트해.
오.
사실 이 세대 G 팔십 같은 경우는 주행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약간 좀 단단하게 가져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음. 음.
차가 워낙 크고 무겁다 보니까 그 단단함이 스포티함으로 이어지지가 않고 승차감도 약간 애매한 거예요.
아. 음.
삼 세대는 선택과 집중을 한 것 같아요. 스포티한 성능의 주행은 이후에 출시될 G 팔십 스포츠에 일임을 하는 것 같고, 이 차는 그냥 컴포트한, 예, 컴포트한 프리미엄 세단인 거예요.
오. 음. 오. 네.
부, 부드럽고 여유롭게 달리고 싶은 사람에게는 이천오백 씨씨 터보 엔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은 그냥 굳이 삼 점 사, 육 기통 안 사도 되고 사 기통 사도 된다.
어, 그쵸, 그쵸. 근데 또 육 기통은 육 기통만의 필링이 있거든요. 엔진의 회전, 예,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예, 그 매력도 있지만, 음, 안정적으로 차 잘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감성이 있죠. 응.
막 엄청 빠르고 적극적으로 달리지 못하겠더라고요. 세게 달리기에는 조금, 어, 이 차의 tone and manner 자체가 거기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응. 맞아요. 어. 어, 이거, 아, 이거는 또 sound generator가 안 들어갔나 보네요.
어, 맞아, 있어요. 어, 지금, 예, 스포츠 모드를 바꿔 제가 가속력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스포츠 모드로 바꿔주고. 어.
어쨌든 이 차가 전반적으로 컴포트한 성향의 차량이라고 할지라도, 어, 삼천오백 씨씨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삼백팔십 마력에 대한 최고 출력은 가벼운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예, 엑셀을 밟아보면,
음. 오.
네, 사운드도 확실히 육 기통 사운드가 살아있죠.
괜찮네요. 음. 오.
예, 쫙 밀어주는 느낌도 좋고, 예, 지치지가 않아요.
오. 음.
삼백팔십 마력이 헛수가 아니라는 거죠. paddle shift의 반응이 기대 이상으로 빠릅니다.
오.
예. 내릴 수 있는 단수에서는 적극적으로 기어를 내려요.
오.
예.
여.
스포츠 모드라고 하더라도 약간 지금 울렁거리는 것도 있고 느껴지잖아요, 롤이.
음.
어, 이렇게 성능이 좋은데 제가 느꼈던 거 하나, 한 가지는 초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이, 불안함보다는 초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시끄러워요.
음. 어. 어. 불안한 게 좀 있나 봐요.
풍절음이 확 들어와요.
아.
그건 이 세대 제네시스에도 그랬거든요.
아, 역시.
풍절음이 들어옵니다.
어.
예.
야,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오.
예. 주행 성능이 전반적으로는 컴포트한 베이스지만 이 엔진의 성능을 끌어내면서 달리기에도 그렇게 크게 부족하진 않다.
음.
하지만 막 우리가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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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차는 아니다.
음, 이 그거는 아닌 것
또 제가 또 김천을 갔다 왔죠. 제가 김천을 이 세대 지에이티로도 갔다 왔었어요. 이 세대 지에이티에 그 삼 점 삼 터보 엔진을 탑재한 스포츠 모델을 갔다 왔었는데 그 차량은 연비가 좀 안 좋아요.
어허이. 그쵸, 거의 스포츠 모델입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갔을 때가 십일 정도 나왔었고 두 번째는 십이 초반에 나왔었거든요.
음, 음.
근데 지 세븐티나 지 나인티도 비슷해요. 똑같은 삼 점 삼 터보 엔진을 탑재한 모델은.
음, 음,
그러니까 그 엔진 자체가 연비가 엄청 좋은 건 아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배기량을 더 올렸죠. 삼천오백 씨씨로.
음,
예. 그렇게 하고 출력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플랫폼이 달라졌기 때문인지 뭐 여러 가지 개선이 들어갔겠죠.
음, 음.
그래서 효율이 되게 좋아졌어요.
어, 야, 이런 차에서 십삼이면은 뭐, thank you죠.
십삼 중반대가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속도로 연비도 어, 생각보다 괜찮아졌다.
오, 와, 이 정도면 뭐, 십삼.
예. 어, 에이치디에이 들어왔네요. 지금 차로 변경을 할 수 있는 이제 램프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건 되게 영민한 시스템이라서 실선에서는 안 돼요.
어,
어, 당연하겠지. 실선에서는 차로 변경하면 안 되잖아요.
네, 안 되는, 예, 그치, 안 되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실선에서 하려고 내가 깜빡이 이렇게 올리잖아?
네.
그러면 작동 가능한 차로가 아닙니다. 아, 라고 표시가 되고요.
어, 스마트해, 스마트해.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요, 이거 진짜.
그래서 지금 나가자마자 속도를 좀 줄였고요. 자, 들어와서 누르면 나타나.
오, 어, 오, 요, 어, 약간, 약간 무섭긴 하네.
옆으로 간다. 지금 옆으로 가죠. 이렇게. 예, 얘가 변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 변경을 완료할 때까지는 계속 이게 들어와 있어요.
<laughs> 잠깐만. 어, 어, 아, 어, 응, 완벽한 상황만 된다.
방향지시등이. 그러니까 완벽하게 차로를 변경할 수 있는 상황에서, 예, 음, 예, 참 좋은 차량이다. 그리고 뒷좌석에 대한 배려도 되게 출중해서 owner driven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직접 운전하는.
그쵸.
하지만 chauffeur driven으로 사용하기에도 뭐 사실 뭐 지 나인티나 이런 것만큼의 느낌은 없지만 충-, 뒷좌석도 충분히 편한 차량이다.
음,
예, 그게 이제 제네시스 지에이티의 음,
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차 너무 좋아요.
안 좋은 차가 어디 있겠냐마는 삼 세대 지에이티의 변화의 가장 큰 부분이라고 한다면 저는 완벽하게 컴포트해진 차량이다.
음,
예, 컴포트하다고 해서 불안하거나 뒤뚱거리지 않습니다.
음, 음.
예, 안정적이면서도 정말 컴포트한 쪽으로 많이, 어, 개선한 차량이라 가지고 저희 그래서 삼 세대 지에이티에 대한 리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